최근 AI 논쟁에 지친 투자자들에게 이번 주 10년 만에 최대 낙폭을 기록한 금 가격 급락은 새로운 화두를 던졌습니다. 시장의 관심이 금값 반등 여부에 쏠린 가운데 골드만삭스는 여전히 2026년 말 온스당 4,900달러의 목표가를 유지하며 국부펀드, 중앙은행 등 장기 투자자들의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위해 금 비중을 늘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낙관적 전망 속에서 JP모건의 전략가 팀은 더욱 파격적인 예측을 내놨습니다. 이들은 투자자들이 주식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해 전통적인 장기 채권 대신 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어 향후 3년 안에 금 가격이 110% 상승하며 2배 이상 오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JP모건은 최근에 금값 급락을 개인의 매도가 아닌 추세 추종용 상품거래 자문사들의 선물 포지션 차익 실현으로 분석했습니다. 또한 개인 투자자들이 금을 매수하는 동기가 단순히 달러 약세에 대한 화폐 가치 절하 거래를 넘어 주식 위험을 헤지하기 위한 움직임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이들이 주식과 금을 동시에 사고 장기 채권 투자는 외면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비은행 투자자들의 전체 자산 중 금 비중은 약 2.6% 수준이나 JP모건은 장기 채권에 배분된 자산의 일부가 금으로 이동하며 금 비중이 4.6%까지 확대된다고 가정했습니다. 이 시나리오와 함께 향후 3년 동안 주식시장과 기타 자산의 성장을 고려하면 금 가격은 110% 상승해야 이 목표 비중을 충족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는 금이 단순한 안전자산을 넘어 주식 리스크를 헤지하는 구조적 대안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시사합니다.